네, 찬송가 21장 다 찬양하여라 찬양드리겠습니다. 아멘. 네, 이어서 29장 성도여 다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우리 보좌 앞에 모였네, 함께 주를 찬양하며 하나님의 사랑 그 아들 주셨네. 그의 피로 우리 구원받았네. 십자가에서 쏟으신 그 사랑 강같이 온 땅에 흘러 각 나라와 족속 백성과 노래서 구원받고 주 경배드리네. 구원하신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 되리로다. 구원하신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 되리로다. 우리 보좌 앞에 모였네, 함께 주를 아멘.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한 주간도 주님의 은총 가운데 살게 하여 주셨다가 주의 날 주님 앞에 찾아 나와서 예배드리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살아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한다는 말씀에 따라서 저희들이 믿음으로 이 자리에 찾아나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저희들이 정성으로 드리는 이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옵고 저희들에게 하늘의 신령한 복을 내려주시옵소서. 주께서 세워주신 두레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교회에 세워주신 김 목사님과 최전도사님 그리고 본전도사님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옵고 맡겨주신 양떼들에게 말씀의 꼴을 먹일 때마다 주님의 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과 전도사님들로부터 양육을 잘 받아서 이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선한 뜻을 깊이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교회가 주께서 명하신 대로 이웃사랑과 복음 전파에 온 힘을 쏟는 주님의 귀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교회의 명칭을 바꾸는 일에도 주께서 주관하여 주셔서 주님 보시기에 좋은 이름으로 바꿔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단위에서 저희들에게 주님의 말씀을 증거하여 주실 목사님에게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능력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성 담긴 성가대의 찬양도 아버지 하나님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이 예배의 시종을 주님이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84편 5절부터 8절까지입니다. 구약 864면이 되겠습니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의 시온에 들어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이소서. 셀라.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락없이 11조와 감사와 선교와 건축과 주정헌금으로 드린 손길들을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이 물질이 기까지 우리들이 흘린 눈물과 땀과 피를 주님께서 받으시고 홀로 영광 받으시며 또 이후에 우리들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하늘과 땅에 신령하고 충만하고 평안한 복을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다음 주 가운데서도 여러 가지 우수 사례들이 있겠지만 하나님 은총 가운데서 승리하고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구원 백성으로, 주의 백성으로 삼아주셔서 우리들의 개인과 가정과 사업과 교회와 두고온 고국과 이 나라가 우리들로 인하여서 평안하고 감사한 그러한 나날들이 지속될 수 있도록 은총을 내려 주시옵소서. 많은 것으로 채워주신 주님께 감사드릴 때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광고 시간입니다. 다음 주 예배위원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도 우원상 집사님, 공기 이현우 권사님, 동원 신장원 성도님, 봉사 5구역입니다. 이 봉사를 맡게 된 구역들은 차량 정리에서부터 차량 안내, 부엌 봉사, 또 이제 이 성도들 안내까지 또 온 구역이 전부 분담하셔서 다 한 가지씩 맡아서 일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시무봉사회가 오늘 오후 30분 사무실에 있고요. 단기 제자방 4시에 제약이 있습니다. 8월 14일 정오 사택에서 장로부 연석회의가 있습니다. 장로의 택함을 받으신 분들은 전부 참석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주요 성경 공부가 8월 15일 오전 10시 사택에 있습니다. 이 본교의 사정에 있었구나 교회 행사 때문에 부득이 사택에서 주요 성경 공부를 하겠습니다. 주요 성가대 연습 8월 15일 오후 9시 온라인에서 있고요. 일기 사역당 16일 10시에 있습니다. 토요 기도회 18일 오전 30분 본당에서 있고요. 5기 확신반이 8월 18일 새벽기도 끝나고 7시부터 제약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또 고마운 일은 유진영 고모자 집사님께서 이사를 하시고 다음 주 8월 19일 날 이사표를 내시겠답니다. 너무 두 분이 아주 재밌게 사셔서 전부 참석하셔서 축하해 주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주 광고에 약도는 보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주보 뒷면을 전부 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교회 이름, 교회 새 이름 추천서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드렸는데 그냥 보고 버리지 마시고 여러분 꼭 교회 이름 생각하셔서 이름 써서 당회 서기 이근호 장로님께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그냥 이름을 써내는 게 아니고 우리 교회 비전과 사명이 있습니다. 또 한번 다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 교회 비전은 성경 묵상과 제자 훈련을 바탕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를 양육하는 것이다. 이를 실천하기 위해서 첫째, 영적 예배와 교제, 둘째, 성경적 훈련, 셋째, 열정적 사역과 복음 증거를 수행한다. 이 말씀을 근거로 하셔서 이 비전과 사명을 근거로 하셔서 이름을 지어주시면 더욱 고맙겠습니다. 오늘 또 우리 선교사님 나오셔서 오늘의 양식 10분을 가져오셨습니다. 여러분 선착순이니까 10분을 가져가셔서 믿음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의 박수 좀 드리겠습니다. 8월 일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8월 19일 비신부검사가 있고요. 26일 부회장 부교회가 있습니다. 9월 2일 교회 개명을 위한 임시 공동의회가 있습니다. 세례교회는 세례받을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 참석하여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9월 4일 교육회가 있고 제2기 제자관 개강이 있습니다. 9월 6일 당회가 있고 9월 7일 8일 자연지 연합 집회가 있습니다. 대한기도원에서 토론토 기내 몇 개 교회가 연합해서 좋은 집회를 합니다. 이 자연지라 해서 4세대 영적 지도자인 줄 알고 젊은 사람만 해당이 되었더니 그게 아니고 모든 성도들이 해당이 된다 하니까 뜻이 있는 분은 1박 2일 코스입니다. 집회에 참석해 주시고 참석비는 무료입니다. 그 대신 헌금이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자세한 건 목사님께 문의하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